어려운 법을 알기 쉽게 맞춰드립니다. 맞춤형 법률 맛집 맞춤법 TV.
TV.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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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1대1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좀 궁금한 거, 어떻게 보면 지금 벌써 조금 화가 막 나기 시작하는데 뜨거운 감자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만큼 요즘 핫하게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바로 윤창호법 위헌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아, 그 얘기 하실 줄 알았습니다. 네.
네, 아무래도 연말이고 하니까 또 모임도 있어지고 이러다 보면 음주운전이 굉장히 많아지면 안 되는데 많아질 것 같아요.
음. 저 보통 연말에 확실히 음주운전이 늘어요.
네.
근데 이제 실제로 느는 것도 있고 단속도 많아지니까 건수가 많아져요.
네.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사실 윤창호법이 왜 위헌인지 1도 이해가 안 되거든요.
<clears throat> 음.
왜 이게 위헌인지 좀 토론을 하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지금 도대체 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이 이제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냐 도대체.
네. 생각이 뭐냐. 네. 무슨 생각이냐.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러면 이 헌법재판소를 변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도대체 이게 왜 위헌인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음주운전을 처벌하지 말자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그쵸.
일단은 이게 왜 위헌이냐면요. 제일 큰 맥락은 이거예요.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어떤 분이 이제 2006년도에 이때는 단속 기준치가 0.05%였거든요.
네네.
근데 그때 이제 맥주 한 서너 잔 정도 먹으면 나오는 수치 0.06%로 단속이 됐어요. 그리고 한 15년 동안 음주운전을 안 했습니다.
네.
예, 안 하고 계속 대리 부르고 뭐 이렇게 하다가 2021년도에 이제 친구를 만나서 술을 한 잔, 맥주를 뭐 가볍게 그때도 한 서너 잔 정도 걸쳤어요.
네.
그리고 이분이 중요한 게 대리를 불렀어요.
네.
그래서 대리가 배차가 됐다라고 딱 그거까지 떴는데 이 사람이 이제 그 좀 복잡한 데다 차를 세워놔서 다른 차주가 전화가 왔습니다.
네.
차 좀 빼라고. 차 좀 빼라고 전화가 왔는데 이 사람이 지금 대리 불러서 대리 한 10분 내에 도착할 것 같으니까 조금만 기다려달라.
아. 기다려달라.
근데 그 차주가 쌩 난리를 피운 거예요. 나 지금 급하다고 당장 나와서 차를 빼라고.
빨리 빼라고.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 가게 주인한테 얘기를 했더니 가게 주인이 자기는 가게를 비울 수 없다. 같이 마신 사람한테 그렇다고 차를 빼라고 할 수도 없고.
아. 그쵸.
그래서 가서 그 차를 빼라고 전화를 한 사람한테 죄송한데 차를 좀 옮겨주면 안 되겠냐 얘기를 했더니 내가 이거 운전하다가 긁기라도 하면 보험도 안 되는데 내가 왜 이걸 옮기냐고 그러면서 당장 옮기라고. 이분 말에 따르면 그 얘기를 한 사람이 또 좀 등치도 있고 험악하게 보였대요. 그래서 차를 살짝 뺐어요. 한 5m 정도.
네.
근데 차 빼라고 했던 사람이 갑자기 신고를 한 거야.
신고. 아, 진짜 <laughs> 못돼 처먹었다, 진짜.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분은 어쨌든 음주운전 한 거잖아요. 그럼 이 사람 처벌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최소 벌금이 1,000만 원이네?
그쵸.
윤창호법이 적용이 되니까 좀 너무하지 않아요? 15년 만에 음주 차 빼라고 막 하도 난리쳐갖고 5m 움직였는데 벌금 1,000만 원이에요. 물론 법원에서 판사가 작량감경이라고 했고 조금 깎아줄 수 있어요.
네.
절반까지는 깎아줄 수 있어요. 그래도 500만 원이에요. 요거 움직인 거.
이렇게 얘기 들으시니까 어때요? 좀 과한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저는 그 500만 원을 그 뭐지? 차 빼라고 한 놈한테 내라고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사람도 음주운전을 교사하거나 방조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 사람도 처벌은 받는 건 맞아요.
그쵸.
운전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얘기하는 게 이런 거예요. 야, 상황을 좀 봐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까지 최소 벌금 1,000만 원에 뭐 징역은 최소 2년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너무 과한 거 아니냐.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이 과거 전력이 이 사람 같은 경우 15년 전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우리 법에 보면은요, 이거 어떤 분들이 어떤 뭐 전문가라고 자처하시는 변호사가 아닌 분이던데 우리 법에 그렇게 기간 제한 없이 무조건 가중처벌하는 규정들이 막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하시는데요. 대부분은 그런 게 없어요.
음,
교도소 출소한 지 3년 내에 죄를 지으면 가중처벌이 돼요.
네.
3년이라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 뭐 아니면 횟수가 정해져 있어요. 몇 회 이상에서 몇 년 동안 몇 회 이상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
10년 전이든 15년 전이든 뭐 옛날 전력까지 다 끄집어내갖고 그냥 2회만 되면은 최소 1,000만 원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건 좀 과하지 않냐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너무 극 일부 사례 아닐까요?
그렇죠. 그래서 차라리 그러면 법원에서 재량을 인정을 해서 야, 이런 거는 좀 봐줄 수 있고 조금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나쁜 음주운전자들은 좀 무겁게 처벌할 수 있게 그렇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법을 만들 때 보면은요, 사기죄는 10년 이하의 징역, 뭐 절도죄는 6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돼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네, 네.
그래서 최고만 결정을 해놓거든요. 여기까지는 때릴 수 있다.
음, 음,
근데 이 법은 하한을 정했어요. 최소 이거 이상은 때려야 된다.
아, 아,
이제 그것도 헌법재판소 지적을 한 거예요.
음,
그러면 그 무겁게 처벌할 거면 뭐 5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러면 나쁜 놈들은 무겁게 처벌하면 되지 않겠냐 이런 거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그게 위헌 결정의 또 하나의 취지예요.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는데 음주운전 2번 이상 걸렸다라는 기준이요.
네,
법원에서 재판받아서 너 유죄 해갖고 증거로 딱 재판받은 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걸렸으면 다 포함이에요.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 혈중알코올 농도가 딱 0.03%가 나오잖아요.
네. 어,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사실상 원래는 0.03부터 처벌이니까 처벌은 받는데 이게 기계라는 게 오차가 있을 수도 있고 0.001%라도, 그쵸?
네, 그쵸,
그 다음에 운전을 딱 끝낸 시각이랑 측정을 할 때까지 시간 차이도 있잖아요. 그 사이에 농도가 바뀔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그래서 실무적으로 요거는 이제 무혐의 처분을 하기도 하고 검사들이 기소유예 처분이라는 걸 해요.
아,
너 죄는 인정되는데 그냥 내가 한번 봐줄게 이런 처분을 하거든요.
아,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기소유예를 받게 되면은요, 어차피 벌금도 안 내고 뭐 딱히 큰 불이익이 없잖아요.
네, 네,
근데 내가 0.03인 거 가지고 억울하다라고 해갖고서는 다 싸우려면은 변호사도 만나보고 뭐 이렇게 해야 되니까 그럼 차라리 그냥 난 기소유예 받겠다 이렇게 했어.
그쵸.
근데 나중에 이게 전력이래요. 내 음주운전했던 전력이래. 그래서 이것 때문에 가중처벌이 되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에서 법원에서 증거를 가지고 재판에서 음주운전 맞다라고 인정되지도 않은 거 가지고 그거 전력으로 세는 건 좀 과한 거 아니냐.
음.
여기까지가 헌법재판소가 위헌 나온 주요 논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왜 법을 만들 때 그런 상황을 다 고려를 해야 되는데 왜 이제 와서 이렇게 몇 년이 지났잖아요. 지금 2018년부터 그게 시행이 된 거 아니에요?
그렇죠. 2019년 6월 25일부터 시행됐어요.
그쵸. 어쨌든 그러면 2년이 된 건데 2년이 지난 거죠. 그쵸? 2년이 지났는데 왜 이제 와서 그거를 다시 위헌이라고 하냐.
그러니까 그것도 제가 답을 드릴게요. 첫 번째 <laughs> 이유는요. 사실 이게 위헌 심판을 청구하는 게 언제 들어갔냐면요.
네.
10월인가 11월인가 들어갔어요. 이미 결론이 날 때까지 2년이 걸린 거예요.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더 중요한 게 뭐냐면 헌법재판소는요. 법을 만드는 기관은 아니잖아요.
네.
국회에서 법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국회에서 딱 법을 만들었어. 근데 헌법재판소에서 니네 이 법 한번 들여다보자. 이거 위헌인데? 이거 위헌이야. 이렇게 못해요.
아.
반드시 관련성이 있는 당사자가 청구를 해야만 판단을 할 수 있어요. 삼권 분립 원칙상 국회에서 만든 법을 얘네가 막 찍어서 없앨 수는 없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사실상 이 사건은 헌법재판소를 욕하기보다는요, 이런 상황을 예상하지 못하고 그냥 무턱대고, 그쵸, 무턱대고 그냥 형만 이렇게 올려놓은 국회가 사실 욕을 먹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봐요.
국회를 이렇게. 욕먹어야 될 게 많네요. 한두 가지가 아니네요, 지금.
그리고 이거는 여담인데 사실상 우리 윤창호법 시행해서 처벌하고 올리니까 음주운전 확 줄었을까요?
네. 줄었을 것 같은데?
안 줄었어요.
아, 그래요?
코로나 영향을 감안하고 이러면은 실제로 뭔가 극적인 효과 전혀 안 나타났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되게 단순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나운서님이 이제 내가 되게 마음에 드는 보석을 훔치고 싶어가지고, 미안해요.
네. 전 여기서 되게 범죄자 역할 많이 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계획을 세워가지고 어떤 이제 뭐 부잣집에 보석을 털러 들어가요.
네, 네.
근데 들어갈 때 그냥 잡히면 6개월 살고 말지 라고 하고 들어가나요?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쵸, 그쵸.
대부분의 음주운전자들은 있잖아요. 평범한 회사원, 직장인, 가정 있고 아이도 있는 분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아니 뭐 이거 처벌 약하니까 나 걸려도 그냥 6개월만 살고 나오지, 이런 생각으로 음주운전 사람 없어요.
그쵸. 안 걸리겠지.
그쵸. 그러니까는 아니 지금 뭐 교도소 안 보내고 벌금 때리니까 그런 거 아니냐, 그걸 넘어서서 3번, 4번 정도 걸리면 윤창호법 없었을 때도 교도소 갑니다. 물론 길진 않았지만 대부분은요, 음주운전 하는 사람들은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누가 걸리면 걸려봤자 요만큼밖에 안 사니까 그래도 괜찮아라고 생각하고 운전하는 사람 없거든요.
그쵸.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그 얘기도 했어요. 무조건 처벌만 강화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음주운전 못 줄인다. 차라리, 그래서 구체적으로 그런 얘기했어요. 시동 걸 때 불어서 알코올 감지 안 돼야 시동 걸리게 하는 장치 도입하고, 뭐 음주운전 한 사람들은 실제로 그런 거 시행하는 나라 있어요.
네. 아.
음주운전으로 적발된 사람은 차에 무조건 그런 거 장착하게 하는 그런 거가 우선돼야지, 처벌만 이렇게 강화해서는 음주운전 절대 안 줄어든다.
괜찮은데?
그게 헌법재판소의 이번 위헌 결정의 요지입니다.
아, 근데 저는 그래도 사실, 예, 그래도 왜냐면은 음주운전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제가 이겼죠. 그래도 마음은
그리고 그냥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맥주 한두 잔 마시고 운전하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막 진짜 만취 정도로 사람을 죽일 정도로 그렇게 운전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윤창호법이 제가 아까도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하한을 이렇게 정했기 때문에 문제고, 상한을 5년으로 그냥 만든다.
네.
뭐 그래서 상한만 해갖고 방금 말한 것처럼 나쁜 사람들을 더 높이 처벌할 수 있게 하는 거, 그렇게 만들면 돼요.
네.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하한을 정해가지고 이거 밑으로 처벌할 수 없게 만든 부분이 크게 문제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아나운서님 말한 것처럼 정말 나쁜 놈들은 상한 이렇게 정해서 그 상한까지 처벌하자. 이게 요즘이다.
아, 근데 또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면은 또 그런 것도 그런 건데 그래도 저는 음주운전은 강하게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해요. 맞아요.
네.
음주운전을 강하게 처벌해야 되는 것은 맞는데, 다만 그 강하게 처벌하는 거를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서 더 강하게 처벌해야 될 놈과 좀 덜 강하게 처벌해야 될 놈을 나눠라 라는 게 이번 위헌 결정의 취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나누는 과정이 또 시작이 되는 건가요? 어떻게 돼요?
국회에서 아마 새로 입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번엔 좀 여러 가지 사례를 좀 종합해서 좀, 네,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
그죠. 위헌 안 나오게 처음부터 잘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윤창호법 위헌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어쨌든 변호사님의 말씀대로 이런 법들이 조금 다시 개정이 돼야 된다라는 결론을 저희가 냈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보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 알림 설정. 네, 안녕.
안녕!